보실까요?
18개의 시군, 314개의 읍면동, 345만 경남도민의 행복한 보금자리. 오늘 찾은 최고의 마을은 어디일까요? 산도 들도 쉬어가는 계절, 겨울 준비가 한창입니다.
네, 함양군 백전면 서백마을에 뒤로는 백운산을 끼고 있고 오른쪽으로는 백두대간을 끼고 있는 가장 산수가 좋은 마을로서 우리 주요 그 농산물은 배추, 양파, 감자 등 고냉지 작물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마을 배추는 줄 맞추기 선수들, 찬바람과 함께 속이 차고 김장 특수를 맞았습니다. 간밤에 서리가 내리면서 농부 가족은 아침상을 물리자마자 총출동! 배추와의 씨름입니다.
아니, 김장 하시는가 봐요.
네, 예. 저희들은 김장도 하고, 절에서 도시에 인터넷으로 해가지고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공해 아주 무공해라서, 자, 한번 자소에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주 장동은 없습니다. 뭐, 해남이나 강원도에서도 절임 배추를 많이 하지만 여기가 절임 배추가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배추를 한번 보십시오. 이 배추가, 이거, 알이 속이 꽉 찼기 때문에.
아름아름 입소문난 절임 배추는 농한기 도깨비 방망이 돈 나와라 뚝딱! 밭에서 캐온 배추는 지리산 청정물 세례 후 소금 마사지! 밀리는 주문에 큰맘 먹고 일손 더는 기계도 새로 들였습니다.
이 많은 거를 진짜 칼로 한다 하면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아우, 너무 좋고, 물이 따뜻하고, 손도 안 시리고, <laughs> 너무 좋아요. 3, 4년 된 천일염 이거 완전히 막 가수가 다 빠지는 그런 소금이고, 또 이렇게 보신 분들도 드시보고 뭐, 이렇게 뭐랄까, 씹은 맛도 안 받치고 너무 좋다 하더라고요. 좀 빼내시고, 예, 요거 기기 좀 빼내고 이제 그래 합시다. 예, 종일 합니다.
힘들진 않으세요?
힘들어도 재미는 있어요. 뭐 이렇게 우리가 내가 가정주부들이 다 하는 거라 재미는 있어요. 뭐. 그리고 또 드신 분들이 또 맛있다고 또 하시니까 그에 대해서 또, 예, 또 의욕도 생기고 좋습니다.
한적한 산골집에 명절 같은 하루. 어머니들의 손맛자랑이 시작됐습니다. 어렵던 시절 김장은 든든한 겨울 창거리였대요.
있는 사람은 간장으로 담고 젓갈이 없으니까. 지금은 젓갈도 있고 여러 가지 여갖고 담지만 옛날에는 소금에 담는 사람도 있었어요. 한 200포기 하려고 하면 애들이 다 직장에 다니니까 안 오잖아요. 딱 담을 때만 오거든요. 그러면 데리고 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그래도 해주고 접어서 안 돼요.
고기도 굽고 두런두런 왁자지껄. 일가 친척이 다 모였나 봐요.
시어머님이 안 계셔서 제가 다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럼 아까 저기 계시는 분은, 아,
절이고 고모님, 시고모님. 네. 옛날에는 어머니 계실 때는 담아주신 것만 먹었는데 제가 직접 와서 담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 아들이 군대 제대하고 와서 같이 도와줘서 좀 수월했습니다. 고모 오세요.
시어머니 자리를 고모가 대신하고 지금도 김장날은 잔칫날.
가족 모일 시간이 요즘에는 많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한 번씩 가족들 얼굴 보고 명절 때 얼굴 보고 그 얼굴 보는 거죠 이제 서로. 1년 농사 짓는 거예요. <laughs> 또 내년 농사를.
김장은 초코빵보다 진한 정입니다. 동네 꼬마들이 멱을 감았던 개울을 따라 발길 옮기면 정겨운 풍경을 만납니다. 예부터 함양은 물레방아골. 마을마다 이 방아를 돌려 곡식을 빻고 떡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마을에서 훌쩍 떨어진 산 아래 외딴 농장을 찾았는데요. 토종닭과 토끼가 한가로이 겨울볕을 즐깁니다.
저희 요게 농장이 오미자 농장인데 전국에서 이제 제 오미자를 너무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이고 요거는 애나 더 좋지. 이거는 그냥 차로, 오미자 차로 자연건조라 또 향이 좋지요.
살금살금 토종닭 뒤를 쫓던 주인 아저씨.
아이고 잡혔다. <laughs> 아이고 나 살려라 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네. <laughs> 네네. 이거 부끄러워.
아, 오늘 초청 받으신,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손님들이 착착 도착하자 주인 아저씨 마음도 분주해졌습니다.
이 도라지 짜배기 이거 더덕준데.
저도 올 봄에 진짜 완전히 대물이면 대물. 30년 이상은 뭐 최하로 됐습니다.
오, 직접 계신 거예요?
예, 그렇죠.
올 가을 수확한 오미자도 잘 씻어 넣고
지금은 오미자하고 대추, 그리고 이제 백도라지는 좀 이따가 또 넣을 겁니다.
백숙에 넣는 모든 약재는 아저씨가 직접 키운 거래요.
아, 이거는 뭐 아무리 많이 해도 괜찮습니다. 예. 수육을 삶고 있는데 이것도 도라지하고 더덕하고.
모락모락 올라오는 김에 아, 맛있는 냄새가 묻어납니다.
이거 넣고 앞으로 30분 더 구울 겁니다. 이제 바쁜 일 다 끝내고 이럴 때 한번 놀아야지 언제 놀겠습니까? 또 봄 되면은 또 바쁩니다. 일을 해야 됩니다.
14만 원.
형님 알아서 해.
며칠 전 이웃집에 잡힌 멧돼지 뒷다리도 잔치를 위해 얻어왔습니다.
저도 슬레임 그 밴드의 한 회원으로서 수년 전부터 초청받아가지고 우리 건대표께서 또 살기 좋은 우리 백전, 귀농귀촌도 많이 하십니다. 저도 시내에 있지만 슬레임 모임을 같이 하면서 이런 좋은 자리에 보시다시피 원두막도 있고요. 힐링하고 싶을 때는 가끔씩 올라옵니다.
자, 한 잔 쭉 하자. 자, 한 잔 쭉 해.
주인장 한 말씀.
그래, 모든 분들이 제 오미자 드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백마을표 보양식에 분위기는 한껏 달아오르고 좋은 사람들과 나누는 시간은 고단했던 한 해의 위로. 이게 농사짓는 재미래요.
아니, 어디서 오시는 거예요?
남양주에서 왔어요, 남양주에서.
아니, 그건 뭔 데서?
네. 네, 많이 늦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두 달 만에. 어?
두 달 만에 여름이 오고 가을에.
네, 두 달도 안 됐어요. 진짜.
<laughs> 많이 바뀌었지?
많이 바뀌었는데? 어제 새벽 2시에 끝나고.
아, 새벽 2시에 그럼 일 마치고.
집에 와서 자고. 네?
먼 길 달려온 보람을 느낄 차례.
맛이 어때요?
죽입니다. 와, 이렇게 먹는 게 기가 막힌 거예요, 진짜.
뜯을 때 좀 오버액션 해야 됩니다.
와, 끝내준다, 끝내줘.
혼자도 지금 아깝지 않나요?
아, 좋습니다. 아, 같이 다녀주십시오. 오미자 먹으면요, 힘이 나고요. 눈에 살기가 없어지면서 부드러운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본 사람한테 얘기하지. 안
오미자 많이 드십시오.
슬림이요!
이래서 산골의 겨울은 따뜻합니다.
MBC 경남아 사랑해에서 우리 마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짐작할 때 짐작해야 돼.
이장은 와, 안 서와서.
서백마을부터 이야기하고 서백마을 배추, 오미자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러면 돼.
뒷산 지리산에는 벌써 첫눈이 내렸고 앞들 너른 논밭에도 눈세상이 찾아오겠죠. 올해도 함양 서백마을의 겨울은 행복 예감입니다.